저는 포스코 사내벤처로 어, 작년 십이월에 출범한 엠버로드 팀의 임언호라고 하고요. 이제 스마트 제조 분야에서 그 생산성 향상을 위한 비용 절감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제조, 제조업 현장에 보면은 공정이 있고 많은 제품을 어, 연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불량이 발생하게 되고, 그 불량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많은 추가 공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방이라든지 평가, 검사, 그런 것들이 다 비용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량은 또 지속적으로 나게 되고, 그러니까 일괄적인 예방평가 비용, 불량으로 인한, 인한 실패 비용, 이게 다 품질 비용이고, 이게 따져보면 매출액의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부분을 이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잡 데이터를 가지고 정확히 예측을 해서 선별적으로 불량이 날 것에만 그 예방평가를 적용하고, 불량이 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은 바로 직불출을 하게 되면 그만큼 비용이 세이브가 되는 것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그 프로젝트를 스마트 관점의 문제 재정의부터 이 모델 개발하고 모델을 공정에 적용해서 운영 관리가 지속적으로 되도록 하는 이제 A to Z의 올인원 서비스를, 어, 사스 형태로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사내벤처로 나오기 전에 현업에서 동일한 형태의 솔루션을 그대로 제가 프로젝트 형태로 진행을 해왔고, 그 프로젝트를 서른세 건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다른 엔지니어들의 과제까지 일 대일 지원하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동일한 패턴이 계속 반복되던 거였죠. 그러다 보니 어? 이거 소프트웨어화로 자동화 가능하겠다라는 걸로 제가 창업 동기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전체 에이 투 지 서비스에서 앞부분인 이 모델 개발하고 모델을 분석하고 해석한 결과를 reporting하는 것까지는 자동화 소프트웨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네. 그 기존에 지금 서-, 어, 경쟁 선발 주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이분들은 다 에이아이 전문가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 출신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현장 도메인이 없으니까 프로젝트의 질이 너무 떨어지니까 현장 도메인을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 융합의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어떤 포지셔닝은 현장 도메인이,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둘 다, 두 지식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 그 지식을 기반으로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노하우를 축적한 상태, 여기서 어, 제대로 된 솔루션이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삼 개월밖에 안 된 극초기다 보니까 저희 사업 아이디어나 이런 아이템이 정리가 굉장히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포켓데이 이런 기회들을 통해서 계속 저희가 다듬어지는 모습이 스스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일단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기회가 가능하다면 이제 브이씨 분들께 투자를 받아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체 솔루션을 소프트웨어로 완성하려면 개발자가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투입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계산으로는 한 칠억 정도의 투자가 있다면 이 년 안에 집중적으로 완성할 수 있을 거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팀이 네 명인데 저희가 가진 현재 솔루션만으로도 어떤 프로젝트성 과제를 지금 계속 계약을 하고 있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런 분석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이미 개발을 했기 때문에 프로젝트 기간을 기존에 보통 솔루션 업체가 일 년 정도 하던 거를 저희는 두 달 만에 다 끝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투입 원가 대비해서 예상되는 매출액이 지금 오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년 동안 저희가 투자를 받아서 소프트웨어가 전체가 완성이 되면 천 퍼센트를 넘어서 이천 퍼센트까지 이렇게 J커브 성장이 가능한 그림이 되거든요. 그게 이 년이라고 말씀드렸고, 저희 목표는 오 년 후에 이제 엑싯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제가 포스코에서 근무를 하면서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제 주위 엔지니어 동료들에게 그 노하우를 전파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경험했던 성공 체험들이 회사에 많은 경영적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기 때문에 노하우를 공유하려고 많이 애썼고, 제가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그냥 노하우가 아니라 소프트웨어로, 소프트웨어화된 형태로 이걸 전체 제조업에 제공을 하게 되면 모든 제조업이 모든 공정을 최적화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게 당연한 세상을 꿈꾸고 있고, 저의 도전에 어, 함께 지원해 주실 투자자분이 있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